지구에서의 사탄의 일과 임무는 대량 빈곤입니다. 그것이 그의 목표입니다. 하나님 왕국의 임무와 부가 악마의 역전으로 인해 어리석은 자들에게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악마의 임무입니다. 내가 의로운 자들을 부로부터 굶주리게 할수 있다면 그들에게 비전을 줄 수는 있지만 공급은 없다. 내가 그들에게 운전하게 할 수는 있지만 차량은 없다. 배고픔은 줄수 있지만 식량은 없다. 이것이 악마의 임무입니다. 여러분의 비전이 굶주리게 하지 마십시오. 교회가 비전은 풍부하지만 공급이 부족합니다. 공급이 없는 것보다 비전을 좌절시키는 것은 없습니다. 공급은 나무에서 자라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했듯이 안개는 경영의 예외입니다. 법칙이 아닙니다. 안개만 구하고 있지 마십시오. 기적만 원하고 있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사람을 제자리에 두시면 안개가 사라질 것입니다. 남자는 가정 경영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도행전에 한 여인이 나옵니다. 점치는 귀신들린 어린 여종으로서 저물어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었습니다. 바울을 여러 날 괴롭게 하여 그녀에게서 귀신을 쫓았습니다. 성경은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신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고 말합니다. 왜입니까? 바울이 귀신을 쫓아냄으로써 어둠의 왕국을 굶주리게 하여 악마의 의제에 자금을 공급하지 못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한 지역 내에서 강한 사람이나 요새나 곤세와 맞서지 않는 귀신들만 쫓아내고 있습니다. 오늘날 구원 사역을 하는 신자들이 있지만 그들은 어둠의 왕국을 지속적이고 영원히 무너뜨리는 사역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바울이 한 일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바울은 단 1초 만에 아동 노예 산업을 종식시키고 사악한 의제에서 구가 이전되도록 했습니다. 그 도시 전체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와서 우리의 모든 일, 우리의 집, 이익의 희망을 파괴했다. 모든 지역의 교회가 그렇게 해야 합니다. 모든 지역의 교회가 비제는 많지만 자원 부족에 시달리면 안 됩니다. 악마는 그 계략을 이룰 수 있는 공급이 없어야 합니다. 악마는 내 비전을 성취할 공급이 왜 부족한가? 내가 이 땅에서 어둠의 왕국을 발전시키는 일을 할 자원이 왜 부족한가?라고 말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수준의 경영을 충당하려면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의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들어보십시오. 경영에 매력적인 것이 없다는 것을 압니다. 모두가 기적을 원합니다. 모두가 하나님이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여 나에게 예언해 주십시오 제 인생을 영원히 바꿀 주님의 말씀을 전해 주십시오라고 합니다 여기 당신의 인생을 영원히 바꿀 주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 4장 7절입니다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어라 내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제 인생을 영원히 바꾼 첫 번째 것중 하나는 어렸을 때였습니다. 어머니께서 저를 육체적으로 바로 잡으셔서 저의 첫 번째 책은 성경적인 내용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제가 어렸을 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이 될수 있을지 알아내려고 노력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너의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고 말씀하셨고 저는 종이 한 장이 있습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분은 저에게 책을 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인생의 모든 것은 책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믿음의 조자이시자 완성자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이 66권의 책을 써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오래전에 이 땅을 떠나셨어도 이 책들은 여전히 우리가 살아갈 청사진과 로드맵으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자신들의 분별력이 있어야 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자신의 비전과 분별력이 있는 자가 국가를 소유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가짜 뉴스보다 더 사악한 것은 없습니다. 출애굽기 23장은 거짓 소문을 퍼뜨리지 말라고 말합니다. 가짜 뉴스라는 단어는 2000년대의 뉘앙스가 아니라 실제로 미국과 도널드 트럼프가 있기 수세기 전부터 존재했습니다. 하나님은 가짜 뉴스를 싫어합니다. 가짜 뉴스는 마법의 영을 엮기 때문입니다. 가짜 뉴스는 이스라엘을 40년 동안 운명에서 뒤로 밀어냈습니다. 따라서 국가를 원한다면 자신의 비전을 이야기로 쓸수 있어야 합니다. 아마 나중에 글로 표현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저는 훈련을 시키고 싶습니다. 아직 표현할 수 없었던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갖추도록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표현력이 있지만 아직 조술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아직 구체화되어 종에 옮기지 못한 아이디어와 비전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저는 처음에 글을 쓰는 법을 배우면서 표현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글을 쓰면서 언어를 배웠습니다. 글을 쓰면서 생각을 늦추고 생각을 종이에 적었습니다. 생각을 종이에 더 많이 적으면 적을수록 글을 통해 더 많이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청각적인 표현을 찾고 있지만 아직 그들이 말해야 할 내용과 그것을 어떻게 말해야 할지에 대한 계획의 청사진을 작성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날의 기술 시대에 저는 실제로 그런 일을 하는 방법을 나중에 배웠습니다. 몇 달이 걸렸습니다. 저는 30일 만에 책을 쓸수 있었습니다. 300페이지짜리 책두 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하루 만에 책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일을 더 빠르고 간단하게 하면서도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를 유지하는 방법을 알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날에 저는 권위자가 되기 훨씬 전에 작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종이에 제 생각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중두 권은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저의 능력은 계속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당신이 표현해야 할 무언가가 있습니다. 당신이 가진 것을 들어야 하는 청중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경영자를 찾으실 때까지는 비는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의 생각을 글로 글을 경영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